다시 사 번도 해볼게. 자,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은 아닌 것은, 그러니까 충분 조건이고 필요 충분은 아닌 거를 물어보고 있는 거죠. 충분이면 자, 이런 부분집합 관계가 돼야 된다는 거. 자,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진리집합이 일, 이, 삼, 사, 육, 십이기 때문에 Q의 진리집합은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육에 비해서 얘가 더 크죠. 이렇게 된다니까. 그래야 충분 조건이 되겠지. 일 번 틀렸고. 자, 둘이 더해서 정수면 각각이 정수인가요? 더해서 정수면 각각이 정수일 수도 있지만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삼에서 이가 됐을 수도 있는 거지. 이쪽이 진리집합이 더 큰 거야. 다시 봐봐. 얘는 둘 다 정수인 것밖에 없지만 얘는 둘 다 정수여도 되고 어, 유리수지만 더해서 정수인 것까지 더 있기 때문에 P가 더 커. 얘가 이게 되려면 뭐가 더 필요하겠죠. 따라서 필요 조건. 자, 얘는 둘이 겹치는 부분이 A라는 건 A가 더 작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걸 부분집합 관계로 하면 어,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둘이 빼서 공집합인 것도 마찬가지로 자, 요렇게 설명할 수 있겠지. 왜냐면 작은 거에서 더 큰 걸 빼야 없어질 테니까. 그래서 얘도 어, 필요 충분 조건이라서 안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얘는 둘이 합해서 A야. 둘이 합해서 A라는 건 A가 더 크다는 얘기죠. 에이, 뭔 소리야 이거. A가 더 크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지금 여기 원소가 더 크다는 건, 자, 만약에 이거이면 더 크냐, 이거 그러니까 만약에 얘가 만약에 일, 이고 얘가 일, 이, 삼이야. 그러면 얘가 원소 개수가 더 많겠죠. 근데 똑같아도 똑같겠죠. 그러니까 이거면 이거다는 참인데, 지금 여기에는 어떤 경우도 있냐, 완전히 부분집합 관계가 아니야. 그냥 얘는 일, 이, 삼인데 얘는 일, 이, 삼, 사야. 일, 이, 삼, 사가 아니고 사, 오, 육, 칠이야. 자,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맞죠? 얘도 포함하고 있지만 얘도 포함하는 거죠. 둘이 완전 다르면서 개수만 많은 거. 그래서 Q가 더 큰 집합이 되는 거고 사 번이 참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봐봐. 자, 오 번을 보면 X, Y, Z가 똑같다는 게 P죠. 근데 우리가 이런 거 배웠어. 실수제곱, 실수제곱, 실수제곱. 그럼 실수는 제곱하면 양수거나 영이기 때문에 이게 다 영이 돼야만 영이 될 수 있다. 즉 X랑 Y랑 Z까지 다 똑같다. 그러니까 이게 영이니까 X랑 Y랑 똑같고 Y랑 Z랑 똑같고 다 똑같다. 그래서 얘는 필충이니까 안 되겠죠. 답은 사 번.